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 단중독사목위원회 위원장 신부이면서 서울역 쪽방촌 사람들과 노숙자들 무료급식을 담당하고 있는 가톨릭 사랑평화의 집에서 사목을 하고 있는 허근 신부입니다. 제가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특별히 쪽방촌 사람들과 또 노숙자들이 더욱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한마음 한몸운동본부에서 후원자들께서 많은 후원을 해주셔서 그 후원금으로 그 쪽방촌 사람들과 노숙자 분들에게 도시락을 만들어서 무료급식을 계속 진행할 수 있게 되어서 진심으로 후원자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시며 또 다가오는 부활 축일을 잘 맞이하시고 또 예수님의 은총과 축복을 가득히 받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